세상에, 왜 그런데? 몰라. 나보다 공부 더 오래 하면 자기가 1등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그러겠지? 와, 진짜 무시무시하다. 뚜하. 야, 너 1등. 오늘 몇 시까지 공부할 거냐? 그건 왜? 물어보면 대답이나 해. 말대답하지 말고. 그걸 왜 알려줘야 하는데? 그냥 하려던 거 다 하면 자겠지. 하려던 게 뭔데? 그니까 그걸 왜 알려줘야 하냐고. 제 친구는 전교 1등이에요. 항상 전교 2등하는 옆반 애가 쉬는 시간마다 찾아와서는 감시하고 뭐 공부하는지 견제하곤 하는데요. 1등아, 너 학교 마치고 독서실 가지? 나도 같이 가서 공부해도 돼? 응, 뭐 그러자. 같이 하다가 모르는 거 물어봐도 돼? 방해되려나? 어차피 가르쳐주다 보면 나도 잘 모르겠던데 이해될 때도 있어서 괜찮아. 그렇게 같이 독서실에 자습하러 갔는데 공부하고 있을 때 뒤에서 누가 자꾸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. 1등아, 혹시 쟤 아는 애야? 쟤 걔잖아. 우리 학교 만년 2등. 내가 언제까지 공부하는지 감시하는 거야. 세상에, 왜 그런데? 몰라. 나보다 공부 더 오래 하면 자기가 1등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그러겠지? 와, 진짜 무시무시하다. 누가 아니래. 저럴 시간에 공부를 하는 게 더 나을 텐데. 그날 보니 자습실에서 몇 시까지 공부하는지 감시하고는 정리하고 일어나니 챙겨서 나오더군요. 다른 날은 밤에 1등이네 집에 찾아와서는 1등이의 방이 불이 꺼지는지 확인하고 돌아가기도 했다더군요. 1등아, 내 공책 못 봤어? 너한테 물어볼 게 있어서 네 책상에 올려놨는데. 못 봤는데? 떨어진 거 아니야? 아, 큰일 났다. 노트 필기한 거 없으면 시험 어떡하지? 아이고, 오늘부터 같이 독서실 가서 빨리 옮겨 쓰자. 내 거 빌려줄게. 시험 때까지 1등이가 도와줘서 저는 겨우 필요한 공부를 마칠 수 있었어요. 시험이 끝나고 성적이 공개되던 날 그 이상한 친구가 1등이에게 다가오더니 화를 내며 야, 너 1등! 너 이거 뭐야? 응? 뭐가? 너 왜 공책에다가 시험 범위 이상하게 적어놔서 사람 헷갈리게 해? 너 내 공책도 훔쳐봤냐? 아무튼 너 왜 필기를 이상하게 해놨어? 내가 뭘? 이 공책에 써놓은 거 참고했다가 시험 망쳤잖아. 그거 없어졌던 내 공책. 아, 참, 내 친구 공책 가져갔나 보네. 그래서 너 이번에 몇 등이냐? 2등은 지켰니? 아씨, 너 때문에 2등 고사하고 전교 12등까지 밀렸잖아. 그게 왜 나 때문이냐? 남의 공책까지 훔쳐가면 못된 짓 한 대가지. 시끄럽고 어떻게 책임질 거야? 책임? 내 공부 방해하려고 공책 훔쳐갔다고 학교에 알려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돌아가. 이제 나 말고도 너 앞에 있는 11명 전부 감시해야 해서 바쁠 거 아니야. 뭐라고? 야! 12등이면 공책 주인 친구도 감시해야 해. 여주가 11등이거든. 결국 저와 1등이가 선생님들께 있었던 일들을 모두 알렸어요. 선생님들께서 나서자 더는 말도 안 되는 소리도 못하게 되었고요. 특히나 1등이는 학교 선생님들이 모두 관심을 갖고 있는 친구다 보니 선생님들이 나서서 그 이상한 녀석을 감시해주셨고 그 녀석의 이상한 짓도 사라지게 되었어요.